안녕들 하십니까? 2018년도 11월 28일 지금 동부시간 4시 14분. 현재 저는 여기 그 Central Time 중부시간이죠. 중부시간 3시 15분. 현재 위치는 그 멤피스를 지나서 멤피스 지나서 뭐 알칸사스 40번 하이웨이 선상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27일 날 토론토를 출발을 해서 내일 휴스턴 텍사스에 그 delivery를 가요. 어제 출발할 때는 굉장히 날씨도 안 좋고 눈도 오고 춥고 그랬어요. 근데 뭐 오늘 아침부터는 뭐 날이 지금 괜찮아서 지금 현재 바깥 온도는 영상 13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뭐 약간의 구름도 보이고 날씨 굉장히 좋아요. 자, 어제 토론토 출발해서 미시간주를 거쳐서 오하이오를 거쳐 인디애나를 거쳐 일리노이스까지 와서 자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다시 출발해서 미저리를 통과를 해서 알칸사스 들어왔어요. 알칸사스. 여기 알칸사스는 유명한 게 옛날에 그 빌 클린턴 대통령 했던 사람이 대통령 하기 전에 주지사를 했던 곳이 여기 알칸사스예요. 알칸사스. 여기 주지사 한 다음에 대통령이 됐죠. 알칸사스는 뭐 자연도 아름답지만은 여기가 쌀농사로 유명해요. 쌀농사, 벼농사. 원래 가장 유명한 데는 캘리포니아예요. 그리고 우리가 토론토에서 먹는 쌀의 대부분은 캘리포니아 쌀을 먹는데 여기도 쌀농사를 굉장히 많이 지어요. 자, 오늘은 그 아주 special한 게스트 한 분을 모실게요. 오늘 그 아주 special한 분이에요. 아주. 예. 제가 2006년도부터 이 North America에서 토론토에 살면서, 캐나다에, 토론토, 캐나다에 살면서 미국을 계속 North America를 돌아다녔어요.
그러니까 2006년도부터 했으니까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년. 그러니까 12년을 넘게 넘었어요. 12년이. 12년을 넘게 노스 아메리카를 뭐 종횡무진 뭐 심지어 알래스카만 빼고는 다 가봤죠. 알래스카만 빼고는. 캐나다 북쪽도 안 가본 데 있지만 거긴 거의 안 가는 데라고 생각하고요. 뭐 나머지 노스 아메리카를 모두 섭렵했다 해도 과언 아니에요. 이렇게 토론토에서 휴스턴 가는 거는 정말 뭐 우리한테는 뭐 껌이라고 그래요. 껌 거의. 뭐 4박 5일 내지 5박 6일 걸리는데 말이 딴 데로 흘렀네. 하여튼 그 오랜 세월 동안 제가 항상 같이 오고 싶었던 사람이 있어요. 같이 오고 싶었던 사람. 근데 단 한 번도 제가 데려오지 못했어요. 예. 그때는 뭐 애들도 어렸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건도 안 됐고, 그리고 미국 한번 가자는 말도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laughs> 그래서 이번에 되게 가자 그래서 같이 한번 왔는데 어제 들어왔어요. 미국에 처음으로 우리 와이프가 그 이름 유명한 하선영 씨, 우리 와이프를 소개합니다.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laughs> 나 너무 오늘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세수 안 해도 돼. 나도 안 하고 다 안 해 원래 세수는.
세수 안 했어요.
예. 자, 이 와이프 저랑 한 20년 넘게 살았어요. 근데 이민 와서 여기서 13년 동안 운전하면서 한 번도 미국에 못 데려와 봤어요. 뭐 흔한 캐나다 런도 못 데려가 봤어요. 처음으로 제가 이제 미국에 같이 왔어요. 어제 뭐 국경 잘 통과해가지고 뭐 약간 눈은 왔지만은 그래도 뭐 같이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이 지금 가는 텍사스 런은 별로 볼 게 없어요. 여기는 그냥 뭐 평지만 달리고 뭐 좋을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래도 뭐 좋아하네요. 그래도 뭐 바깥 공기 쐬고 하니까 바깥에 이제 캐나다랑은 약간, 여기는 근데 약간 다르지 많이 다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좀 점점 남쪽으로 갈수록 다른 모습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이제 여기 아직까지는 비슷해요. 근데 요 텍사스 들어가서 남쪽 가면 갈수록 이제 다른 걸 많이 보게 되죠.
하여튼 지금 어제 나와서 오늘 이틀째 달리고 있고 내일이 3일째예요. 3일째는 휴스턴에 하차를 하고 휴스턴에서 빈차로 저기 멕시코 국경까지 갈 거예요. 멕시코 국경까지 가서 다시 토론토로 들어오는데 약 5박 6일 정도 걸릴 거고요. 지금은 날씨는 굉장히 좋아요. 앞으로도 굉장히 좋길 바라고, 우리 저기 special guest께서 내 여쭤볼 게 있는데, 자, 저기 뭐야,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뭐가 틀린 것 같아요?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다른 점은, 아니, 많이 다르진 않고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여기 미국의 자연은 캐나다보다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여기 남쪽이니까 그러지. <laughs>
아니, 그니까는 단풍의 색깔이나 이 나무에 이 낙엽이 아직 달려있는 색깔을 보면, 그리고 이렇게 나무가 자란 거, 그 모습을 보면 캐나다보다는 여기에 나무들이 더 따뜻해 보여요. 그게 다르고, 그리고 거의 비슷해요.
네,
제가 지금 가는 텍사스는 캐나다나 미국이나 많이 비슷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저희 애기 엄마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지금 아직까지 그 공업이 발달된다 된 데라든지 큰 도시를 한 번도 안 봤어요. 어제 뭐 인디애나폴리스, 뭐 디트로이트 같은 데 지나오긴 지나왔는데 뭐 밤에 지나와 가지고 뭐 에? 모르겠고, 내일 이제 뭐 휴스턴 같은 데 가야지 이제 야 역시 좀 공업이나 모든 볼륨이 크구나라는 걸 느낄 거예요 아마. 근데 물론 토론토도 굉장히 큰 도시고 공업이 발전돼 있어요. 북미 노스 아메리카에서 5대 도시 안에 들어가는 토론토인데 지금 우리가 최종 목적지인 휴스턴보다는 작아요. 휴스턴이 뭐 노스 아메리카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라고 그래요. 네 번째인가 뭐 세 번째인가 뭐 그래요. 지금은 계속 이런 벌판만 달려가지고 볼 수 있는 게 나무 색깔하고 뭐 저 넓은 뭐 옥수수밭 무슨 뭐 그런 거밖에 못 봤기 때문에 이런 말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내일도 그 하차하고라든지 뭐 더 좋은데 저 남쪽으로 가게 되면은 영상 한번 다시 찍고요. 우리 와이프를 위해서 노래 하나 틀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지루한 오후 좀 신나게 들을 수 있는 노래 한 곡만 틀을게요. 한 곡만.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알칸사스에서 대파리 아빠 밀이었습니다.
맘대로 할지 그런 거였어. 미안해하는 널 위해 참아온 눈물 보이기 싫어. 나 먼저 일어선 거야. 오늘이 올 줄 알고 있었어. 우리 사랑 끝나는 날 잘못된 우리 하늘이 분명 용서할 리 없으니까. 그녀에게 미안하다고 전해줘. 그녀의 행복을 내가 가졌으니 다신 미련한 꿈을 남기지는 마. 날 하나로 만든 거야. 모두를 속여가며 사랑하는 넌 더 힘들었니? 이젠 꿈에서라도 나를 찾지 마. 난 네 안에 없는 거야. 이대로 나를 잊고 돌아가 그녀 품으로.